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최근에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일단 빠지는 모습이 최근에 크게 한번 나왔었죠. 그리고 그나마 다행인 건 현재 위치에서 이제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것인데, 근데 이제 큰 그림은 제가 봤을 때 아직 뭐 이탈이 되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꼭 봐야 되는 핵심 부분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뉴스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면요. 자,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죠? 이 서정진 회장이 다시 셀트리온의 CEO로 복귀하는 모습이 보여졌었고, 중간에 뭐 신고 관련해가지고 여러 가지 그냥 가볍게 지나갈 수 있는 일, 이런 것들이 있긴 했는데, 지금 떠오르고 있는 핵심은 요겁니다. 셀트리온 삼형제 합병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자, 근데 이게 덩치가 워낙 큰 종목들이다 보니까 일단 소액주주들은 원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지주사 체제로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이 돈이 어느 정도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게 과연 가능할 것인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거든요. 한데 이게 만약에 되잖아요. 그리고 될 수 있을 것이라는 뉴스가 꾸준하게 나오면서 기대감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일단 요거는 진행을 한다라고 하니까 그에 맞춰서 우리도 이 다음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바로 당장 떠오르는 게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리고 셀트리온이 합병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의약품에 대한 확보를 하고요. 제조 공장도 하나의 회사에서 갖게 되고 판매망까지 하나의 회사에서 갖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중간 비용이 줄어들 수밖에 없을 것이고 사업은 효율화가 늘어날 것이며, 이러한 부분은 자연스럽게 실적의 상승으로 연결이 될 수 있겠죠. 거기에다가 쪼개진 다음에 합쳐진 것이기 때문에 이제 다시는 셀트리온 관련해선 더블 카운팅에 대한 이슈도 많이 없어질 겁니다. 그러면 디스카운트 요율이 어느 정도 사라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을 한 단어로 딱 정리를 하자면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야, 이 좋다가 시장 가격에도 영향을 받을 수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나아가서 시장의 흐름도 굉장히 좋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 이 좋은 종목이 굉장히 주목받을 수 있는 환경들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유는 지금 미국에서 금리를 5.00%까지 올린 상황이고, 얼마 전에 파월 의장이 이 의회 쪽의 사석에서 앞으로 금리를 올려봤자 한 번 정도 남았다, 이러한 코멘트를 진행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맥시멈으로 친다라고 하더라도 5.25%라는 겁니다. 그러면 금리의 고점의 끝이 눈앞까지 다가왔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러면 유동성의 급감도 끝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상황이 딱 오게 된다면 그때부터 이제 시장에 나오는 이야기는 그겁니다. 금리 인하 이제 언제부터 할 것이냐. 그러면 금리 인하가 되든 안 되든 얘기가 나오면 기대감으로 인해서 시장 전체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줄 수 있겠죠. 그럴 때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 뭐냐 하면 기술주, 성장주입니다. 해서 당장 오늘만 하더라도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니까 기술주라고 볼 수 있는 반도체부터 해가지고 쭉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어요. 자, 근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 이렇게 좋은 상황에서 성장주, 야, 이거 게다가 사업적으로도 좋은 모습이 보여주고 있어? 그대로 연결될 수 있겠죠. 내리 1년이 힘들었던 제약바이오의 시간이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섹터에 돈이 들어오게 된다면 ETF 최상단에는 셀트리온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기관발의 매수세가 국내외에서 굉장히 많이 들어올 수가 있을 것이고요. 패시브나 액티브 자금 상당히 많이 들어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야, 이게 진짜로 되든 말든 일단 기대감 때문에라도 <laughs> 올라갈 수 있겠다. 저는 이걸 핵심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수급을 한번 놓고 보자면 외국인이 좀 팔긴 했는데 그래도 기관 쪽이나 아니면 기타 쪽에서 이 매수세를 조금씩이나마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일부 매수가 들어오는 부분이 가격 방어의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외에 마이너스를 주고 있는 이런 쪽에서 플러스로 바뀌게 된다면 아, 이제부터 본격적인 반등의 시간이 올 수도 있겠다 기대를 하면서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런 부분은 일단 뭐 기타나 아니면 기관 쪽에서는 매수세나 이런 부분이 유지가 되는지 위주로 보시면 되겠고요. 외국인 쪽 같은 경우에는 바뀌는지, 매도세가 매수로 바뀌는지 요걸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차트를 한번 놓고 보게 된다면 여기서 이제 빨간색 선만 보세요. 이게 61선이라고 해서 세 달 기준이거든요. 근데 세 달이 뭐죠? 한 개의 분기입니다. 한 개의 분기 평균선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쌍바닥을 그려나가고 있다. 큰 추세가 지금 바뀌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그 기준은 241선, 1년선입니다. 1년선. 1년의 추세가 바뀌려는 모습이 지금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가장 베스트는 이 1년선인 241선 위에서 횡보하는 것이겠지만 그 부분을 일단 이탈을 했으니까 이 차선으로 61선 위에서만 횡보를 한다면 비교적 편안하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일단 지지라인은 61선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올라간다면 어디가 핵심 라인일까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뭐 다 겹쳐있긴 하지만 21선을 중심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 과거에도 21선 돌파 전에 볼린저 하단을 찍고 위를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이렇게 가는 모습을 최근에 굉장히 자주 보여줬거든요. 그러면 지금 볼린저 밴드 하단이랑 가까워지고 있죠. 맞딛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21선 돌파하면 아, 이렇게 할 수 있겠구나 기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있던 이 저항 라인까지도 수월하게 뚫어주게 된다면 현재 위치 매물대를 하단에 깔고 그 다음 스텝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을 기대할 수 있고요. 그럴 때 첫 번째 저항은 어디다? 481선이다. 그리고 여기마저 뚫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 다음에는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96,500원 아래까지만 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근은 물려있는 개미들이 있다 보니까 본전까지 왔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물량을 아, 여기서라도 팔아야겠다라는 신보 때문에라도 던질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총 정리를 해보도록 할 텐데 그냥 시작하기 전에 나쁘지 않네 <laughs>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죠. 자, 그래도 한번 정리를 쭉 해보도록 하자면요. 일단 제일 첫 번째, 환경이나 뉴스적인 부분이나 종합적으로 놓고 봤을 때 나쁠 건 없다. 상당히 좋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건 오케이 생각하시면 되는데, 다만 수급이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가지고 외국인이 돌아설 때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한데 돌아서기 시작한다면 그때부터가 기회일 수 있다. 자, 이거 꼭 매일매일 보도록 하자. 자, 그런 상황에서 지지라인은 61선 보고, 그리고 돌파 라인은 21선 돌파하게 된다면, 그러면 그때부터 조금 더 올라가는데 최근에 저항선을 뚫게 된다? 그러면 481선까지, 지금은 대략 한 75,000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점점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 올라갔을 때 70,000원 여기서 맞닥뜨릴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아무튼 요 라인을 2차 목표로 잡고 여기를 만약에 뚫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매물대가 그 위에는 쭉 비어있는 구간이 있으니까 96,000원 아래까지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총정리해봤는데 여러분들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구독을 눌러주셔야지 제가 또 열심히 해가지고 다음에 또 셀트리온 헬스케어 찍어야겠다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 생각하시면서 제 채널 많은 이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멤버십 영상을 운영하고 있는 거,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다들 알고 있으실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 제 자랑을 또 제가 직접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해서 최근에 있었던 것들만 몇 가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도록 하자면, 자, 가장 최근이 3월 22일, 그러니까 저번 주에 찍었던 영상이죠. 이 저번 주에 찍은 영상인데, 자, 보시면 이 안트로젠, 요때 보이십니까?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려가지고 지금 오늘을 기준으로 대략 15% 정도 급등을 했고요. 그리고 이 뒤에 자, 또 제우스라고 있습니다. 요 자리에서 여러분들께서 소개를 드렸는데 당장 오늘만 하더라도 20% 급등했죠. 그런데 그 이전에 올라간 것까지 생각을 한다면 지금 거의 30% 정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뒤에 삼아알미늄 보이시죠? 이 종목 역시 여러분들께 전략과 함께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안내를 드려가지고 결과가 어땠다? 11%가 넘는 수익을 맛볼 수가 있었다. 자, 그리고 뭐 15일 이전의 영상들도 보시게 된다면 여기 바로 지놈앤컴퍼니 보이시잖아요. 완전 바닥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려가지고 이때 종목도 7% 넘는 수익을 맛볼 수가 있었고요. 이외에도 그 전에 뭐 에이스토리라든가 유니드 BT플러스라든가 등등등 엄청난 수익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단지 멤버십만 보셨더라도 저와 같이 공부를 하면서 이런 것들 쌓아가 볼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러한 부분 어떻게 할 수 있는지도 안내를 도와드려야겠죠. 구독 옆에 가입하기라고 있습니다. 그거 누르시면 치킨 한 마리 가격도 안 되는 가격이 여러분들께 보여지고 있고, 그 클릭 한번 하시고 저와 함께 쭉 가시면 되는 거고요. 이 멤버십은 알람이 안 떠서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텔레그램 공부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 올라갔습니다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러한 부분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여러분들 모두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무리 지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해 드릴게요.